오늘 멀티는 나폴레옹 시기 멀티입니다. 저는 덴마크 노르웨이를 픽했습니다. 우선 스웨덴을 치는 중입니다. 어라? 독일 유저 설마 스웨덴을 먹을 생각인 겁니까? 제발 제발. 이런 시발 개조졌네요. 다행인 점은 독일과 동맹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멀티로 돌아와서 이참에 해군 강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은 폴란드를 치네요. 조만간 폴란드는 죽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죽었네요. 러시아는 오스트리아를 치고 있습니다. 구축함 건조가 끝났습니다. 이제 전함도 뽑아줍시다. 이제 소규모 함대가 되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독일도 치네요. 오스만이 러시아를 먹었습니다. 오스트리아도 독일을 먹었네요. 현재 사파전 구도입니다. 함대가 완성되었습니다. 거의 영국급이네요. 계속해서 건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만 십일 척이네요. 오스트리아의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곧 좆되겠네요. 하지만 이대로 함대를 오스트리아에게 줄 수는 없으니 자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침이 가능하니 기억해두도록 하세요. 방금 보셨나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스만은 오스트리아를 치는 중입니다. 오스트리아 유저가 이번 일로 화나진 않았겠죠? 오 전쟁은 이십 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